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파생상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생상품 투자 리스크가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파생상품 구성 요소인 선물 투자와 옵션 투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콜옵션 투자의 예시와 풋옵션 투자 예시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선물 옵션 상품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인이 파생상품에 투자하는 줄도 모르고 투자했다가 크게 손실을 본 최근의 사례, DLF 사태에 대해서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굳이 이런 파생상품이라는 일반 투자자들에게는 좀 어려울 수 있는 이런 상품을 우리가 공부해 보려고 하는 이유는, 금융회사에 가서 뭔가 나의 재무관리를 위해서 상담을 받거나 또는 추천을 받을 때 실제 파생상품적 요소가 들어있는 상품을 많이 권유받거든요. 근데 잘 몰라요, 우리가. 그러다 보니까 잘 알지 못하는 투자를 통해서 큰 손실을 보기도 하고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적어도 도대체 파생상품이 뭔지 그 구조 정도는 좀 쉽게 이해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서 이번 내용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먼저 파생상품에 들어가기 앞서서 2030의 겁없는 베팅이라는 주제로 최근에 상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30 세대라 함은 우리나라의 젊은 계층을 의미할 것이고요. 미래의 경제 주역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최근에 우리 2030 젊은 세대에서 그야말로 겁없는 베팅을 통해서 큰 손실을 보고 그래서 굉장히 좌절하기도 하는 그런 사례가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게 최근 1월 달, 그러니까 2020년 1월에서 5월까지의 주식 신규 계좌 현황인데 2030 세대가 신규 계좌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이 금융투자 시장에 2030 세대가 많이 이제 진입을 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그런데 그 현황을 보면 코로나19 급락장을 찬스로 인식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고버스, 레버리지, 초단타 매매 이런 위험한 그런 투자를 선호하는 그런 성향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고위험 파생상품도 선호를 해서 대표적으로 원유 선물에 대한 투자가 굉장히 늘어났었고요. 게다가 빚투자, 즉 신용을 내서 투자를 하는 그런 사례도 굉장히 늘어났거든요. 신용 잔고를 보면 3월 달에 6조 원이었는데 이번 2020년 8월에 지금 14조로 신용 잔고가 늘어났습니다. 물론 이게 전부 2030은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이렇게 빚내서 투자하는 그런 성향이 많이 올라갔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그만큼 위험도도 많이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지난 4월 달에 개인 매매 상위 종목을 보면은요. 코덱스 WI 원유 선물, 이게 이제 파생상품이지 않습니까? 선물 이런 글자가 들어가면 파생상품이거든요. 그런데 거기에 1조 2천억 넘게 돈이 몰렸어요. 그런데 4월 달에 수익률이 어떻게 나왔냐면은 마이너스 53.1%.
무려 6천억 가까운 돈이 허공으로 날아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투자했던 분들이 상당수가 큰 손실을 좀 봤다는 결론이거든요. 게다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인버스라든가 레버리지라든가 이런 경우에 인버스는 오히려 장이 하락할 때 돈을 버는 거고요. 레버리지는 벌 때 2배 버는데 손실도 2배로 나는 이런 위험한 투자거든요. 근데 이런 쪽에 이렇게 많은 투자가 몰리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더 위험 관리를 잘 해야 되지 않는가 하는 차원에서 이 파생상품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생상품의 대표적인 내용은 선물과 옵션이 되겠죠. 그래서 우선 선물 투자 개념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는데요. 상품 가격이 100원이고 거래 약정 일자를 1년으로 이렇게 가정을 해보고요. 그러면은 지금 100원짜리 상품을 1년 후에 그대로 100원에 사겠다 하는 게 선물입니다. 금융상품이 될 수도 있고 실물이 될 수도 있고 다양한데 어쨌든 지금 100원짜리를 1년 후에 그대로 100원에 사겠다 이렇게 약정을 하고, 약정할 때 그냥 하는 건 아니고요. 이 증거금을 예치를 합니다. 통상적으로 한 15% 정도 예치를 하고, 그래서 구매자가 1년 후에는 그 가격이 얼마로 변동됐든 100원에 이제 사게 되는 거고요. 이런 선물의 특징을 보면은요. 특정 상품을 미래 일정한 날짜에 일정한 가격으로 사고 팔기로 현재 시점에 약속하는 거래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고요. 상품은 실물일 수도 있고 금융상품일 수도 있고, 또 선물 거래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미래 시점의 결제를 성실히 이행하겠다고 보증하는 차원의 거래대금 15% 정도의 증거금을 예치를 해야 됩니다. 즉 요걸 뒤집어서 생각하면 15원 가지고 100원에 투자할 수 있는 거거든요. 굉장히 좋은 그런 방법인 것 같은데 이런 걸 가지고 레버리지 효과라고 하죠. 레버리지 효과를 통해서 일정한 투자 자금을 가지고 현물 거래보다 크게 투자할 수 있죠. 또한 현물 거래보다 큰 손실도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수익과 그다음에 손실의 가능성이 훨씬 양쪽으로 다 큰 그런 투자가 되겠죠. 한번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구매자가 100원짜리를 1년 후에 100원에 사겠다고 했는데 1년 후에 보니까 120원이 됐어요. 그러면은 120원짜리를 100원에 살 수 있으니까 그 자리에서 20원을 벌죠. 그런데 증거금을 15원을 넣어놨거든요. 그럼 수익률을 따져보면은 133%입니다. 요즘 은행 이자 1%지 않습니까? 수익률 133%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매우 좋죠. 그런데 손실을 본 경우를 한번 따져보면요. 1년 후에 상품 가격이 120원이 아니라 80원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은 80원짜리 상품을 이미 약정했기 때문에 나는 100원에 사야만 됩니다. 그 자리에서 20원 손해보죠?
수익률이 마이너스 133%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매우 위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간단하게 선물에 대해서 그렇게 보고 다음은 옵션 투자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투자는 선물과 매우 유사합니다. 지금 100원짜리인 상품을 1년 후에가 아니라 옵션의 경우는 1년 기간 중 아무 때나 내가 원할 때 100원에 사겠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사겠다 하는 것은 콜옵션이고요. 팔겠다 하는 것은 풋옵션인데 어찌됐든 지금 100원짜리를 1년 기간 중 아무 때나 내가 원할 때 100원에 사거나 팔겠다. 이게 이제 옵션인데 선물과 다른 점은 그렇게 1년 후에 1년을 기다렸다가 1년 후에 반드시 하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 1년 기간 중 아무 때나 내가 그 권리 행사를 할 수 있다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선물처럼 증거금을 어디에 예치시켜 놓고 하는 게 아니고 프리미엄이라는 돈을 주고 권리를 처음부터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한 5% 정도 프리미엄을 내는데 100원에 대해서 5%면 5원이다 이렇게 가정해 볼 때 5원의 프리미엄을 주고 1년 중 아무 때나 내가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그 권리를 사는 겁니다. 그래서 사서 행사할지 여부를 결정하는 거죠. 그래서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은요. 먼저 이 콜옵션 같은 경우에는 사는 권리, 풋옵션 같은 경우에는 파는 권리를 얘기하고, 이익을 본 경우에 예를 들어볼 때 지금 100원짜리를 1년 기간 중 아무 때나 난 100원에 사겠다라고 이제 콜옵션 투자를 했다고 칠 때 1년 기간 중에 어느 날 보니까 예를 들어서 한 6개월쯤 지났을 때 이게 120원이 됐어요. 그러면 지금 권리 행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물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할 수는 없고 만기 될 때 하는 건데 옵션은 중간에 할 수 있는 거예요. 120원짜리를 100원에 사는 겁니다. 그럼 그 자리에서 20원 남죠. 그러면 내가 프리미엄 5원을 투자해서 20원을 남겼으니까 수익률이 뭐예요? 5원 빼더라도 5분의 15 해서 300%의 수익을 올리는 거죠. 300%. 그러니까 엄청난 수익을 올릴 수 있는데, 그러면 항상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느냐? 손실을 본 경우를 보면은요. 1년 내내 상품 가격이 80원이었다. 그러면은 이 권리 행사를 할 수가 없죠. 권리 행사를 하는 순간 손해를 보는데 바보가 아닌 이상 권리 행사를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약정했던 1년 기간이 다 가도록 결국 권리 행사는 못하고 내가 투자했던 프리미엄 5원은 그냥 날아가는 거죠. 손해보고 마는 겁니다. 그게 5원이니 망정이지 5천만 원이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100% 손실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옵션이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금융상품에 투자할 때 직접 이 파생상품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할지라도 내가 투자하는 그 금융상품 속에 이 파생상품 쪽 요소가 있다면 선물과 옵션 이 성격에 대해서 잘 알고 판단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풋옵션 투자 예시는 아까는 이제 콜옵션에서는 상품을 정해진 가격으로 본인이 사는 그런 투자를 하는 건데 풋옵션은 팔겠다는 거죠. 원리는 비슷하니까 이 부분은 넘어가겠습니다. 역시 300%의 수익을 볼 수도 있지만 100% 전액 손실을 볼 수도 있는 그런 것이 옵션 투자다. 선물 옵션 상품에 대해서 한국거래소에 현재 상장돼 있는 그런 상품들의 명칭만 간단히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주가지수 상품이라는 그런 범주로 뭐 코스피 200에서부터 다양한 이런 상품들이 있고요. 또 변동성 지수 상품이라는 코스피 200 변동성 지수 선물 이런 것들이 있고요. 개별 주식에 선물로 또는 옵션으로 투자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채권, 금리 상품. 이 뒤에서 10년물 국채 선물에 대해서 예를 들어 드릴 텐데요. 어쨌든 이런 것들이 또 선물 옵션 상품으로 상장이 돼 있고요. 통화 상품으로서 미국 달러, 유로 선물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또 commodity, 이것은 이제 실물 상품이죠. 금이라든가 돈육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투자를 하는 선물 옵션 상품이 있고요. 또 ETF 상품도 있습니다. ETF는 나중에 좀 더 자세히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펀드 투자에 지금부터 정말 심각한 사례, DLF 사태에 대해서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DLF라는 것은 금리 연계 파생 결합 펀드라는 아주 어려운 그런 상품입니다. 이름만 들어봐도 사실 굉장히 어렵죠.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어려운 상품을 연세 많으신 그런 어르신들이나 정말 이 금융상품 잘 모르시는 분들이 정기 예금인 줄 알고 은행에 가서 막 가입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한겨레에서 이렇게 보도자료가 난 문구만 제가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우리은행 독일 DLF 원금 100% 손실 첫 확정, 1억 원이 190만 원으로. 아니 도대체 어떻게 투자를 하면 1억 원을 넣어놨는데 그게 190만 원이 남습니까? 근데 그게 현실이었거든요. 이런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지금 이 화면에 보이시는 요 팜플렛이 작년 2019년 3월 달에 이 DLF를 판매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팜플렛인데요. 이 내용을 뭐 너무 자세히 하는 것은 좀 어렵겠지만 몇 가지만 눈에 띄는 걸 보면은요. 여기 밑에 0%라고 된 부분이 있죠. 이 0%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여기에 투자했을 때 원금을 손실할 가능성이 0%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기에 투자를 하면은 절대로 원금 손실이 안 된다고 이렇게 팜플렛에다가 써놓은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선취라고 돼 있죠. 여기 1%. 그러니까 수수료는 1%를 꼬박꼬박 떼어가는 그런 건데요. 요 구조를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면 이런 겁니다. 독일 국채 10년물 금리에 연계된 사모펀드인데 이 독일 국채라는 채권에 그 이자, 채권 이자에 연계를 시켜서 투자를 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그 독일 국채 10년짜리 요 이자가 마이너스 0.25%보다 밑으로만 안 떨어지면 연 4% 이자율을 주겠다. 연 4% 이자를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 파란 쪽만 강조를 하면서 이제 판매가 된 겁니다. 근데 이 마이너스 0.25%보다 아래로 떨어지면 점점점 수익률이 떨어지다가 나중에는 원금을 까먹기 시작해서 나중에 원금 마이너스 98%까지 내려갈 수 있는 이런 구조입니다. 정말 무시무시한 거죠. 4%, 연간 4% 얻기 위해서 원금을 98% 손해볼 수 있는 위험을 감수하고 투자하는 이런 위험한 상품인데, 나중에 이제 보도에 나오고 한 걸 보니까 여기 투자하신 분들 대부분이 그런 상황을 까맣게 모르고 그렇게 투자를 하신 거였어요. 그래서 실제 아까 1억이 190만 원 남았듯이 그런 상황이 실제 펼쳐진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투자를 하실 때도 이런 파생상품일 경우에는 정말 주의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나중에 금융감독원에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많은 이제 명령도 하고 했는데, 모 은행 같은 경우에 조사 대비 문건이라는 걸 만들어서 그게 이제 외부로 이렇게 알려졌어요. 그래서 좀 문제가 됐는데, 뭐냐면은 증거 제시가 없을 때는 1차적으로 그런 적 없다 이렇게 답하라고 그 은행 내에서 그 담당자들에게 지침을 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기억 없다 이렇게 답변해라. 그러니 우리가 정말 처음에 투자 잘해야지 나중에 이게 수습한다는 게 얼마나 어렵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도 금융감독원 앞에서 이렇게 안타깝게 내 돈 돌려달라 이렇게 시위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피해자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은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되겠다 해서 DLF 사태에 대해서 이번 펀드를 말씀드리면서 정말 우리가 주의해야 될 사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펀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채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채권을 왜 굳이 우리가 알아야 될까? 아까 DLF에서도 보셨듯이요. 독일 국채 10년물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국채라는 것은 채권이거든요. 국가가 발행하면은 국채, 공공기관이 발행하면 공채, 또는 일반 회사가 발행하면 회사채. 이런 채권이 우리가 그냥 금융기관에서 뭔가 이렇게 투자를 하려고 할 때 그 안에 그 요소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렇다면 채권이 뭔지는 적어도 기본적인 개념은 알아야 우리가 어떤 그 실수를 하지 않고 내 돈을 그래도 좀 더 안전하게 운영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차원에서 다음 영상에서 채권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